어, 중세 시대에 유명한 독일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루터인데요. 루터가 로마서에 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화면을 잠깐 보시면 제가 읽을게요. 로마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 한 단어 한 단어를 마음으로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마치 영혼의 양식처럼 매일 대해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책이다. 우리가 이 편지를 대하면 대할수록 그것은 우리에게 더 소중해지고 그 맛은 더 달콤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뭐 다른 모든 성경도 마찬가지지만 로마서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 유익이 얼마나 귀하고 또 깊은가를 깨닫게 해주는 또 로마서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어, 같은 구절인데 매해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낍니다. 제 신앙이 깊어질수록 또 믿음이 견고해질수록 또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작년에 읽은 거랑 또 다르고 또 올해 다르고요. 점점 점점 그 한 단어 한 단어가 루터의 고백처럼 뭔가 맛이 달라지는, 또 한 단어 한 단어를 계속 곱씹어야 된다는 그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성경이 로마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이 장 일 절인데 이 십이 장 일 절 또한 우리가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더 새롭게 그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십이 장 일 절 전까지의 로마서의 영적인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를 쭉 살펴보고 다시 한번 십이 장 일 절을 읽으면 이 말씀의 의미가 새롭게 다가오고 더 깊이 느껴지는 은혜가 있는데요. 어, 이 말씀을, 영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저와 삼, 살펴보면서 내 삶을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산 제물로 올려드리겠다는 결단과 함께 또 그렇게 살아내는 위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을 보면은 이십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온 우주 만물에 다 드러나 있다는 거예요. 다 숨겨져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뭐 안 계신다, 뭐 하나님이란 분은 없다, 뭐 이런 핑계는 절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뭐 생명을 보더라도 참 신기한 것을 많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어, 아이의 심장은 삼 주차 정도부터 형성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나중에 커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에 그때부터도 손가락을 빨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육 주차에 아이의 심장 소리를 들었을 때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어, 생명에게 심장이 뛸 수 있을까 하다가 그 조그만 아이에게도 척추가 있고 조금씩 뇌가 자라고 위장이 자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는, 아, 이러한 생명의 신비가 어떻게 창조주가 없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뱃속에서부터 나와서 이러한 장성한 어른이 된다, 이렇게 되어지는, 그렇게 자라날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어진 존재라는 것이, 아, 그냥 그건 그냥 그렇게 된 거야, 우연히 된 거야 라고 결코 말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우주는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우리 황희석 목사님께서 우주에 관한 책을 읽고 저에게 한 가지 재밌는, 어, 또 신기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태양계가 보통 이렇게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이라고 이름하는 그런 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태양계가 우리가 속한 은하계에 이러한 태양계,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과 같은 태양계가 수천억 개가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그 수천억 개의 태양계가 있는 은하계가 또 수천억 개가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도님들, 너무 깊이 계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잡하고 우리의 인간의 <laughs> 생각으로는 가늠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태양계에 지구에서 목성까지 가는데 케이티엑스로 뭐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하셨나요? 이 태양계도 너무 넓은 거예요. 그러면 그 태양계가 그 은하계와 또 그게 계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너무 넓은 거예요. 알면 할수록 신기해요. 우주의 물질이요, 십의 마이너스 육십 승만큼 조금만 많았어도 우주는 붕괴되고, 반대로 그만큼 적어도 중력이 너무 약해서, 잘, 저는 잘 모르지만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중력이 너무 약해서 별이 형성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속해 있는 우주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걸 그냥 말씀 하나로 창조하셨습니다. 우주를 보더라도, 바다를 보더라도, 생명을 보더라도, 꽃을 보더라도 온 자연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 말씀이 또 깊이 와닿게 됩니다. 또 로마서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만물의 신성이 담겨져 있다 선포한 후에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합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된 우리의 모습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죄를 가지고 태어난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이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에 싫어함에 라고 로마서가 선포합니다. 하나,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영적인 일에 막 즐거워해서 어떻게 하면 시간을 쓸까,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쓸까 보다는 여가와 뭐 미디어 매체라든지 여러 가지 내 육신이 즐거워하는 일은 쉽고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죄인된 모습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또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주일날 또 읽은 말씀이기도 한데요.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죄인된 모습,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이 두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또 두기를 싫어하는 그런 죄인된 모습을 너무너무 잘 설명해 줬습니다. 저는 저 말씀이 죄로부터 푹 빠져 있을 때, 뭔가에 중독되었을 때 저 말씀만큼 크게 와닿을 것이 없어요. 나는 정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으로 살고 싶은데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다시 한번 그 중독의 길로, 다시 한번 죄의 길로, 또 내가 그걸 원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또 죄를 범할 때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를 누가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얼마나 와닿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이거는 마지막 부분인데요. 바로 팔 장으로 넘어와서 우리에게 임하게 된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또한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아멘을 수없이 외쳐도 모자란 말씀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성경에서 그냥 가정을 한 거예요. 성경에서 딱 한 문장, 두 문장만 빼야 한다면 나는 이 문장을 남기겠다고 했을 정도로 어, 성경에서 우리에게 준 은혜를 집약적으로 요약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의의 옷이 입혀졌기 때문에 결코 정죄함이 없고, 예수님의 생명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에 죄의 영향력 안에 때로 죄를 범할 수도 있지만 그 생명의 법 안에 그 정죄가 아니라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도 어떠한 자도 우리를 죄인이라고 주장할 수 없다. 죄로부터의 완전한 자유가 임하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은혜가 그저 믿기만 하는 자에게 임하게 되는 은혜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키가 커도 키가 크지 않아도 괜찮고요. 똑똑하지 않아도 괜찮고 건강하지 않아도 그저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에는 이 은혜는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잘해야 돼, 내가 노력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은혜를 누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사 절을 보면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나니, 무슨 말입니까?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받아야 한다는 자신의 의가 살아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다, 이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구원은 전적인 타력 구원입니다. 내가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 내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요, 은혜라는 단어를 빼면 설명할 수가 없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택하여 주심으로 받은 은혜, 받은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역사라는 거죠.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임을 깨달은 자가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은혜를 묵상하면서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까지 이렇게 확신에 차서 찬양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이 은혜를 깨닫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내가 받은 역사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우리가 우리를 누가 대적하며 우리가 어떻게 감격에 차있지 않을 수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묵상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 삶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환경들, 고난들 많이 묵상하십시오. 그러나 고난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숙한 존재는요, 고난보다 은혜에 더 집중합니다. 내게 어떠한 은혜를 부어주셨는가를 묵상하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그것에 묵상하는 데 집중하지 아니하고 은혜에 묵상하는 데 집중했어요. 여기까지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죄인인데 값을 치러야 하고, 근데 그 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시고 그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심지어 어떤 대가도 없이 사랑하심으로 그저 은혜로 베풀어 주셨다. 이걸 믿어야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데 그 믿음도 선물로 주셨다. 너무 놀랍다. 찬양을 하는데, 그래서 십이 장 일 절로 넘어가 보면은 이렇게 우리에게 크신 은혜가 임하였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영적 흐름을 마음에 담아두고요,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러므로는요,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크신 은혜를 내가 깨달았으므로 라고 길게 표현해도 크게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가 십이 장부터는 이렇게 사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 말씀하면서 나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하면서 이것이 우리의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을 요약하면은요, 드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드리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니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중심은 드림의 중심입니다. 내 시간을, 내 마음을, 내 생명을, 내 섬김을, 내 나눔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대로 내 섬김을, 내 기쁨을, 내 마음을, 내 생명을 기뻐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 드림은 창세기 사 장에 나타난 아벨처럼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최고의 것을 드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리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충성을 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나 또한 최고의 것, 첫 새끼와 기름으로 내 온 몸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는 감정적인 것으로 그치지 아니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마음 가운데 기쁨을 주셨을 거예요.
감격을 주셨을 겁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감정적인 것으로 그치지 아니합니다. 저 문 밖을 나가서서 내 삶을 살아내고 내 삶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의 마땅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요, 도대체 당신이 받은 은혜가 무엇이냐, 당신이 받은 역사가 무엇이냐, 당신이 그렇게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를 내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삶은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이기고 비판의 말을 다 벗어 제끼고 믿음이 연약한 자를 사랑으로 받아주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거룩한 산 제물이라 그래요. 제물은 죽은 것인데 산 제물로 드리래요. 참 모순적이죠. 제물은 죽은 것인데 산 제물로 드리라. 이 말씀은 내 정욕, 내 탐심은 죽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의는 다 죽여버리고 예수로 살아서 예수로 살고 내 정욕은 다 죽이고 그 삶을 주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이 역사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장 이십사 절에서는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것을 제물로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로 산 내 생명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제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모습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